음, 어제도 말씀드렸지만 hitting point가, hitting point가 너무 뒤에요.
네.
Hitting point 조금 더 앞에서 가져가 주시고 몸의 형태는 좋아지고. 근데 치면서 점점 좀 안정감이 생기고 있다, 이런 느낌을 좀 받았거든요.
네. 네.
예, 보면은 저번에는 이제 하체나 이런 부분들이 많이 흔들렸는데 그게 그래도 점, 점진적으로 조금씩은 안정이 되는 것 같아요.
네.
예, 그러니까 계속 그 하체 부분 잡으시려고 노력을 하시고 팔로스루 또 이렇게 오른손이 아래로 가지 마시고 오른손이 위로 같이.
저 오른손이 여기 놓는 위치가 여기서 좀 나야 되죠.
그렇죠.
너무 빨리 놓는 것 같아서.
아니요, 그렇지 않아요. 그렇지 않아요.
아, 그래.
예, 지금 놓는 거는 적당해요.
어,
예, 놓는 건 적당하시고 손의 각도가 이, 이거, 이, 이 각도가 돼야 돼요. 오른손이.
음,
이렇게 갔다가 내려오지 않습니까?
음,
예, 이렇게 요 각도를 오른손도 그대로 유지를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.
음,
예, 좀 안정이 되고 있다.
음.
예, 근데 모르겠어요. 시합을 좀 들어가 봐야 되겠지만, 예.
그리고 레그킥도 다리 안 올리려고 한 건데 어때요?
네.
많이 안 올라가나요?
다리요? 다리 많이 올리시던데?
네. 어, 저는 안 올린다고 생각했는데.
예, 많이 올렸어요. 똑같이 올렸어요.
그래요.
예, 레그킥 하실 때도 일단은 많이 올리셨기 때문에 좀 덜 올려, 덜 올, 아무래도 영상 속보다는 좀 덜 올린다고 생각을 하셨겠죠?
네.
근데 지금 제가 봤을 때는 많이 똑같이 올리시는 것 같던데? 많이 올라가잖아요.
네.
그죠? 예. 참고하셔가지고, 예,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
네.
전보다는 안정됐어요.
네.
예.